안녕하세요, 김쌤입니다. 그동안 영상을 많이 못 올려서 자주 올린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바로 또 좋은 팁을 가지고 왔고요. 오늘은 조금 중상급자 분에게 훨씬 참고가 될 만한 그런 레슨이에요. 초보자분들도 물론 따라 하셔도 좋죠. 네, 골프 레슨을 유튜브를 보거나 코치가 바뀌어가지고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 어떤 특정한 동작에 대해서 정반대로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되게 혼란스러울 텐데, 그래서 골프가 어렵다고 하는 거예요. 자세히 전문가들이나 좀 아는 사람들이 들어보면 둘 다 맞는 얘기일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과 관련이 있는 내용이니까 한번 들어보시고요. 어, 제가 저도 많이 자료나 글이나 이런 여러 가지 정보를 통해서 골프를 좀 늦게 배운 타입이기 때문에 유명한 선수들이 했던 얘기들, 이런 것들을 많이 참고를 하거든요. 네, 유명한 이제 일본의 미야자토 아이라는 스윙이 아주 느린 선수도, 선수가 있는데, 그분이 아마 아버지가 코치던가 코치는 아니어도 스윙에 영향을 많이 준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 미야자토 아이 선수가 연습을 할 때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 왼손에 엄지를 계속 아래로 유지한다는 거였어요. 근데 이거 상식적으로 이해가 잘 안 가실 수 있어요. 제가 엄지를 아래로 이렇게 가보면 헤드가 이렇게 열려 나가잖아요. 그래서 보통 아마추어들은 이렇게 느리게 이렇게 한번 해보고, 어, 이거 열리니까 나는 슬라이스 나니까 이렇게 치면 안 되겠다, 이렇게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그 대부분의 프로 선수들이 이런 것들을 접목을 한 스윙을 하고 있어요. 저는 이걸 좀 다르게 표현하려고 하는데, 스윙에서 항상 다운스윙에서 왼팔은 오른팔의 위에 있어야 돼요. 이것도 좀 제가 기존에 했던 레슨하고 좀 다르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둘 다 맞는 얘기인데 어떻게 맞는지를 제가 설명을 해 드려 볼게요. 일단 제가 느리게 한번 왼손을 계속 위를 유지하면 이렇게 열려요. 몸도 뒤집어지고. 근데 이렇게 느리게 하는 동작은 연습을 하는데 별로 참고가 안 돼요. 대부분 제가 어떤 레슨 오신 분한테도 뭘 시켜보면은 슬로우로 그 동작을 이렇게 해보고, 어, 이렇게 하면 열리잖아요, 이렇게 하는데, 이거는 지구 중력이나 그 다음에 힘이 빠져서 손이 저절로 던져지는 부분이 다 생략된 거라서 이거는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는 거지 실제 일어나지 않는 일이에요. 전혀 다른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헤드가 이렇게 열려 있으니까 이렇게 닫혀서 로테이션 되면은 지금 오른팔이 위로 올라와 있죠. 근데 어떻게 왼팔을 계속 위로 유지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이유는 왼팔을 위로 유지하면 머리가 앞으로 나가거나 축이 쏠리지 않아요. 한번 해보시면 헤드랑 상관없이 그냥 왼팔을 유지하고 위로 유지하고, 이제 오른팔 아래에 있고 왼팔 위에 있죠. 이렇게 스윙을 해보면 머리가 절대 나갈 수 없어요.
근데 헤드는 열리죠. 근데 왼팔을 아래로 바로 이렇게 바꿔버리면, 바로 바꿔버리면 머리가 앞으로 이렇게 나갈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일단 가장 그냥 기초적인 쉬운 스윙이 왼팔은 아래로 하고 오른팔은 위로 넘어오지만 머리는 잡고 약간 눕듯이 해서 이렇게 보내주는 건데, 이건 조금 본능적인 동작이 아니에요. 근데 초보자분들에게는 충분히 이것도 해볼 만한 가치가 있고 이렇게 잘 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근데 프로급 임팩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왼팔이 계속 위로 지나가는 부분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제가 느리게 하는 거하고 실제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느리게 하면 제가 왼팔을 위로 유지하면 이런 일이 벌어지죠. 아, 열려서 깎여서 네, 이렇게 못 치겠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걸 제가 지구 중력하고 팔의 힘이 빠졌을 때 일어나는 일로 바꿔볼게요. 왼팔을 위로 유지하려고 제가 스타트를 해줘요. 근데 여기서 손목에 힘이 빠져 있고 턴을 잘 해준다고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느낌은 이렇게 위로 가는 거지만 보세요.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런 걸 유도하기 위해서. 근데 느낌은 꼭 왼팔을 계속 위로 유지한 느낌이에요. 손목에 힘이 빠져 있으면. 그래서 그 차이를 이해하셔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연습을 통해서 체득을 하는 수밖에 없어요. 제가 그런 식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계속 왼팔이 위로 올라가듯이 한번 해볼게요. 네, 저는 왼팔이 계속 위로 가는 느낌으로 쳤거든요. 근데 드로우가 걸렸어요. 저는 왼팔을 계속 위로 올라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보냈는데 이렇게 가지 않고 드로우가 걸렸어요. 헤드가 닫혔다는 얘기죠. 근데 정확히 여기에서의 어떤 닫히고 돌고 풀리고 하는 느낌은 없어요. 치는 사람한테는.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열어서 친다고 생각을 하고 치면 저렇게 드로우가 걸려요. 근데 이 임팩 구간을 정확히 닫히는 장면을 확인을 하고 가려고 하면 굉장히 몸이 엎어지고 말리고 뒷땅을 치고 이런 걸 경험하실 수 있어요. 지금 저렇게 드로우가 걸렸으니까 드로우도 조금 왼쪽으로 많이 휘는 드로우가 나왔잖아요. 무의식적으로 저도 완전히 열고 가지 못한 거예요. 그래도 왼팔이 이렇게 위로 가니까 이거 열리지 않을까 하는 무의식이 생겨서 그 무의식마저 없애고 그냥 완전히 열고 친다고 생각하고 쳐보겠습니다.
그래도 드로우가 걸렸어요. 좀 전보다 거리도 더 많이 나왔고 탄도도 지금 십오 점 육 도 정도가 나왔는데 칠 번 아이언. 그러니까 이걸 내가 손으로 직접적으로 닫아줘서 친다는 개념은 한계가 있습니다. 물론 손이 느리고 자동으로 되지 않는, 힘이 많이 빠지지 않은 초보자들한테는 기존에 제가 이게 돌아가도록 하는 여러 가지 그 오이썰기라든가 토로 찍는 거, 이거 다 릴리즈를 유도하는 내용이거든요. 그게 먼저 되신 분이 이런 걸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조금 스윙을 레벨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헤드를 열어 치는데 익숙해지셔야 돼요. 그래서 열어서 가져오지만 왼팔을 계속 위로 유지해서 가져오지만 여기서 실제로는 지구 중력, 채가 떨어지고 손목은 돌고, 예, 이렇게 팔이 뻗어지는 힘이 빠져 있다는 거는 어떤 의미냐면 치는 장면을 내가 몰라요. 그게 진짜 빠져 있는 거예요. 힘이 빠진 채로 이게 저절로 가고 있는데 그게 느껴지겠어요? 그래서 실제로 닫아치는 느낌이 안 나는 거죠. 실제로 닫아치는 느낌이 나는 거는 내가 손으로 닫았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힘이 안 빠진 거죠. 이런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스윙은 되게 기계적으로 나는 그냥 왼팔만 유지하고 팔을 뿌려놓고 회전만 잘 하면 된다는, 그렇게 심플하게 또 스윙을 만들 수가 있고요. 주의사항 마지막으로 하나 말씀드리면, 백스윙을 잘해야 된다 그랬는데 백스윙이 이렇게 바깥으로 여기서 왼팔을 유지하도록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면 진짜 열리겠죠. 그래서 백스윙은 채는 밖에 있고 손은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잘 올라가서 이렇게 되면은 채가 등 뒤로 떨어져요. 이때 이렇게 뒤에서부터 이 몸의 뒤에서부터 왼팔을 위로 유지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들어가면 실제로는 여기서 로테이션 일어나면서 이렇게 가는 그런 부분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런 것 때문에 골프가 어려운 건데, 실제로는 왼팔을 위로 유지하려고 해도 여기선 돌면서 오른팔이 올라타요. 근데 그게 힘이 빠진 동작이기 때문에 의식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스윙을 하면서도 두 가지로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나는 계속 왼팔이 위로 올라가는 식으로 한다. 어떤 사람은 여기서는 왼팔이 위에 있지만 여기서 오른팔이 위로 올라가는 것처럼 친다. 이렇게 똑같은 스윙을 해도 두 가지 말을 하는 사람이 있는 거니까 그 부분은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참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으신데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